자, 시청자 여러분, 여기는 정관 기장군 정관읍의 그 망월산입니다. 망월산. 망월산인데 정관여 시내 신도시. 자, 구경 한번 하세요. 자, 지금 자, 여기가 정관 신도시입니다. 아파트 숲입니다. 아파트 숲. 자, 여기에는 저쪽 능성에는 <clears throat> 망월산이지만 여기는 그 매학산입니다. 매학산. <clears throat> 여기서 보면 항상 매가 이제 한 두 마리가 항상 보이는데 오늘은 그 매가 안 보이네요. 매가 항상 사냥하고 이래 있어요. 그래서 매학산이라 부릅니다. 매학산. 자, 우리 새돌이하고 우리 그 새돌이하고 이렇게 이래 산에 와서 새돌이도 밑에 보니까 참 좋아하네요. 자, 여기는 저거는 자 그 까마귀인데, 까마귀 토종 까마귀입니다. 토종 까마귀. 우리나라 그 토종 까마귀 있죠. 이거는 까마귀는 시베리아 그 까마귀가 아니고 여기는 항상 그 산 정상 8분능선에서 정상에 항상 까마귀가 이렇게 서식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 까마귀. 시베리아에 있는 그 까마귀는 보면 갈색이다. 갈색 갈까마귀고, 갈까마귀로 이제 시베리아에서 우리나라 겨울철에 날아오는 그런 까마귀고, 우리나라 여기에 조금 전에 본 영상은 까마귀는 우리나라 고유의 그 토종 까마귀.
자, 매악산 정상에는 이래 소나무가 한 두 그루 있고, 새돌아 무섭다. 밑에 보면 절벽 무섭다. 저쪽에 그 매 보이죠? 매. 여기는 <clears throat> 특히 매가 많아요. 여기서 매 사냥하는 것도 보이고, 경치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너무너무. 자, 절벽 밑에 보여드릴게요. 오, 새돌아 무섭다. 절벽 밑입니다. 여기가. 저쪽에 보이는 거는 그 달음산이고, 저쪽에는 보이는 거는 철마산이고, 저 감시초에 보이는 거는 망월산이고, 여기는 매악산이고, 저쪽에 보이는 거는 백운산이고, 중간에 옛날에는 이 아파트가 짓기 전에는 논이고 밭이고 했는데, 야, 이 그 한 몇 년, 한 8년 상간에, 8년 상간에 이렇게 이 도시가 형성돼서 많이 변했습니다.
자, 우리 새돌이도 밑에 경치가 좋은가 한참 이래 내다보고 있습니다. 조가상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, 아기 염소 벼슬 삼아 논바퀴를 갔노라. 자, 여기서 이만 찍겠습니다. 자, 가자. 여기 매악산. 그래, 딱딱 서봐 그게. 자, 우리 새돌이. 매악산에는 여기는 바위가 평변합니다. 여기는 이런데 조용하게 텐트도 치고 일하면 참 좋겠네요. 자, 매악산 부근 쪽으로 산세 멋있죠?